네, 안녕하세요. 차보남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새벽 3시가 되니까 목소리가 가라앉기 시작하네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할게요. 이번에 볼 거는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한번 차트를 그려드렸던 적이 있었죠. 네. 그때 말씀드렸던 위치에 일단은 거의 근접해 있는 상태네요. 34만원에서 30만원 근처에서부터 매수를 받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그때 드렸었는데, 일단은 그 위치 근처에 와 있는 상태예요. harmonic 패턴도 제대로 그려졌고, 일단 1차적으로 여기서 받아볼 만한 위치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harmonic 패턴은, 아이고, harmonic 패턴은 이 사이에서 1차적으로 매수를 받고 반등을 보는데, 만약에 이 사이에서 큰 반등이 오지 않고 단기 반등으로 요 정도 라인이죠. 그릴게요. 이 정도 라인까지만 반등이 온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과감하게 본절 로스를 걸어 주시던가, 아니면 매수 받은 물량을 그냥 정리를 하시고 아래쪽으로 추가적으로 이쪽 라인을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Harmonic 패턴, 연장 패턴으로 이런 패턴이 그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패턴을 보시고 진입하시는 게, 만약 이 라인이 깨진다면 이렇게 보시는 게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 1차적으로 이 라인에서 아마도 반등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BITCOIN이 좀 안정화된 다음에 그림을 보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현재는 무리해서 이 부근에서 매수를 잡는 것보다 이 근처에 왔을 때 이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횡보하는 것 같은 그림이 그려지면 그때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어요. BITCOIN이 불안정할 때 ALTCOIN을 위치만 잡고서는 매수를 하다 보면 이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부분에서 매수를 받았다고 쳐봐요. 근데 이 부분에 매수 받았는데 대응을 못하는 사이에 잠깐 올라갔다가 강하게 떨어져요. 자는 시간대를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대응도 못하고 바로 이만큼의 하락폭을 먹어야 돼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확인하고 내려온 거 보고 약간 더 위쪽에 올라오더라도 그 올라온 상태에서 매수를 받는 게 어떻게 보면 안전할 수 있는 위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4시간 봉상으로는 이 위치에서 한 번 더 떨어지기보다는 옆으로 빼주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씩 하락하면서 빼줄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패턴상으로 요 패턴이 그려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패턴이 그려진다, 만약에 이 패턴이 그려진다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매도하실 경우에는 최초 구간이 37만원이에요. 최초 구간이 37만, 요 말했죠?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이 부분이 최초 구간 37만원이 될 거고, 그 위에는 41만원이나 45만원, 혹은 뭐 더 크게 보시는 분들은 상승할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홀딩하는 걸로 해서 위쪽까지 올라가셔서 매도를 하셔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계속 BITCOIN에 대한 얘기를 오늘 계속 할 수밖에 없는데, BITCOIN이 결국엔 안정화돼야 alt들도 안정화될 수 있는 거고, 모든 것들이 다 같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BITCOIN이 안정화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네, 일단 이 정도로 할게요. 비트코인 캐시는 전에 말씀드렸던 위치에 다 와가고 있다. 이후에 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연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